오늘은 주역 8개, <clears throat> 주역 8개하고 주역 8개가 어떻게 생겼는가, 어떤 원리로 생겼는가 한번 살펴보시고요. 풍수지리에서는 어떻게 그걸 이용하는가, 거기까지 한번 들어가 보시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낮과 밤으로 이루어졌잖아요. 낮과 밤으로 이루어졌을 때 밤은 캄캄하니까 음이라고 하고, 낮은 밝으니까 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음양이 거기서 나온다. 음양. 그래서 음은 캄캄하고 어둡고 또 움츠려들고, 또 낮은 밝고 뻗쳐나가고, 그런 것을 양성질이라고 하잖아요. 음의 성질, 양의 성질이 그렇게. 그래서 이제 양은 뻗어나가고 올라가고, 음은 내려가고 퍼지고 어둡고, 예, 그걸 이제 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음을 나타낼 때는, 먼저 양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전봇대처럼 뻣뻣하니 서 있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젓가락처럼, 젓가락 하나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양이라고 하고, 젓가락이 부러져 있는 것을 음이라고 그래요. 또 누워 있는 것, 또 움푹 패여 있는 것을 음이라고 그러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 남자는 양이라고 하고 여자는 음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절기로 들어가 볼게요. 절기로 들어가 보면은 낮 시간이 14시간 40분, 낮 시간이 가장 밝은 하지절은 양으로 표시한다. 양. 또 밤 시간이 가장 긴 동지절, 밤 시간이 14시간 40분이잖아요. 1년 중 가장 긴 밤 시간은 음으로 표시한다. 음. 그래서 음양을 구분하다 보면은 이렇게, 예, 그래서 음양으로 표현하는데, 예, 낮 시간이 가장 밝은 14시간 40분, 하지절에는 보름달로 표시한다. 보름달. 또 반대로 밤이 가장 긴 동지절에는 빛이 하나도 없는 그믐달로 표시한다. 그믐달. 그래서 1년 365일을 금공관손 그거 있잖아요. 그 8개의 괘로 나타내려고 보니까 <clears throat> 8개의 괘로 나타내려고 보니까 한 괘에 45일씩이 해당이 돼요. 그래야 365일이 적용이 되겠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지절이 45일, 동지절이 45일, 이제 그렇게 간단 말입니다. 그 45일 동안에는 달이 금음달에서 보름달로 가고, 보름달에서 금음달로 가고, 다시 금음달에서 보름달로 가는 달이 세 번 바꿔지잖아요. 세 번 바꿔진다. 그래서 이렇게 3효가 적용이 돼요. 3효가 적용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동지절 45일 동안도 세 개의 효로 나타낸다. 모든 팔괘는, 모든 주역은 세 개의 효로 나타내요. 이렇게 이 보름달에서도 세 개의 효로 나타낸다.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보름달을 세 개의 효로 나타냈기 때문에 보름달을 3등분을 한다. 보름달을 3등분해서 첫 등분은 첫째 나타낸 부분, 빛이 첫 번째 나타낸 부분, 두 번째 나타낸 부분, 세 번째 나타낸 부분이 있을 것 아닙니까? 빛이 있으면은 양효로, 빛이 없으면 음효로 표시를 해 보시게요. 그럼 1번 부분에 빛이 있잖아요. 1번 부분에 빛이 있으니까 양효로 표현하고, 2번 부분에도 빛이 있으니까 양효로 표현하고, 3번 부분에도 빛이 있으니까 양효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은 건괘가 되어요. 건3년 세 개가 연결됐다 그 말이거든요. 이름은 건괘고 세 개가 연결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건괘가 만들어져요. 또 보름달은 15일쯤에 보시면은 갑방에서 뜬다. 술시에 살펴보면은 갑방해가 있다. 갑방에서 초저녁에 볼 수 있다. 그래서 건괘는, 보름달은 건괘가 됐다 했잖아요. 그래서 건납갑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이렇게 팔괘오행의 효소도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초사흘쯤 되면은 초생달이 생기잖아요. 초사흘쯤에 되면은 초생달이 생긴다. 초생달은 술시에 쳐다보면은 경방해가 있다. 경방해. 그래서 진납경이라고 그래요. 진납경. 진경해미 그럴 때 똑같은 말이거든요. 진납경이라고 하는데, 진괘가 어떻게 생겼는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또 봐보시게요. 진괘는 이 초생달이라고 했잖아요. 초생달이 진괘로 변하는데, 이렇게 3등분을 하니까, 3등분을 모든 것에서 3등분 한다 했잖아요. 초요에는 빛이 있고, 중요에는 빛이 없고, 중간에는 빛이 없고, 세 번째 부분에도 빛이 없다. 그래서 첫 부분 내가 빛이 있으니까 양으로 표현하고, 두 번째는 빛이 없으니까 음으로 표현하고, 세 번째도 빛이 없으니까 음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그것을 진괘라고 하고, 진괘가 됐고, 진하련이다. 밑에가 연결됐다. 그래서 진하련이라고 하고, 장남을 나타내고, 장남, 또 번개, 우레를 나타내고, 캄캄한 그믐달, 캄캄한 밤중에 빛이 <coughs> 나타나기 시작한 빛이 초생달이잖아요. 그래서 진하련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풍수지리에서도 삼길육수 중에서 가장 좋은 진경해에 해당된다. 진경해미할 때 진경. 그래서 이렇게 가장 좋은 방위로 본다. 그 다음에 7일이나 8일쯤에는 반달을 볼 수 있어요. 반달. 그래서 반달을 한번 이렇게 또 팔괘로 만들어 보게요. 이 반달은 첫 부분에는 빛이 있고 두 번째 부분에는 빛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에는 빛이 없고, 그래서 첫 부분에는 양효로 표현한다. 빛이 있으니까 양효로 표현해야 되겠잖아요. 당연히. 두 번째 부분에서는 절반 있고 절반은 없는데, 두 번째 부분에서는 이효에서는 음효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초효는 양, 이효는 음. 그러면 이제 반달이 표현이 되잖아요. 반달이 표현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상효에는 이 반달은 빛이 차오르는 반달이에요. 빛이 차오르는 반달이기 때문에 빛이 차오르는다는 표현으로 상효에다가 양을 준다. 그러면 리허중계가 되어요. 리허중계. 이 개의 이름은 리계고 생기는 것이 중간이 비어 있다. 그래서 리허중이라고 그런다. 또 12일쯤에는 보름달 직전에 달이 나와요. 보름달 직전에 달. 그래서 나는 여기서 상음달이라고 표현하는데, 상음달이 이제 이렇게, 상음달은 태계가 만들어지거든요. 태상절개를 한번 표현해 보게요. 태상절개는 초요에는 빛이 있고, 첫 부분에는 빛이 있고, 중간 부분에도 빛이 있잖아요. 제일 마지막 상 부분에는 빛이 없다. 그러면은 초요에는 빛이 있으니까 양으로 표현하고, 중요에도 중간 부분에도 빛이 있으니까 양으로 표현하고, 제일 상부에는 빛이 없으니까 음으로 표현한다. 그러면은 우계가 떨어져 있었잖아요. 밑에 초요 중요는 붙어 있고 밑에가 우계가 상효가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름은 태계고, 태상절이라고 표현한다. 태상절. 태상절계는 막내딸에 해당돼요. 막내딸. 그 다음에 기쁨에 해당되고, 기쁨.
그 다음에 택계는 정방에서 볼 수가 있어요. 술시에 정방에서 볼 수 있다. 그래서 태납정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팔괘오행일은 태정사축 그렇게 되거든요. 이 택계는 술시에 정방에서 뜬다. 정방에서 만날 수 있다. 그것까지 기억하시면 좋아요.